중국 관광 여객선에서 쇼를 하는데 가짜 이주일이 나와서 쇼를 해요. 이 사람이 여러 가지 이주일 흉내를 내면서 이주일 선생은 3개로 먹고 사는데 나는 70개가 있으니까 하는 것 보고 그럴싸하면 박수 쳐주세요 하면서 70개의 묘기를 보여주는데 진짜 이주일은 흉내도 못 낼 묘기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짜 이주일은 진짜 이주일의 100분의 1도 대접을 받지 못하는데 가짜는 아무리 그럴싸하게 꾸며도 가짜는 깊은 감동이 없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죄로 오염된 인간들이 만든 여러 모양의 구원의 길은 잘 만들었다. 고개를 끄덕끄덕하고 사람들이 모여들어도 가짜이기 때문에 생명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사람은 죄로 오염되지 않은 진짜 하나님의 형상으로 오신 메시아가 필요한데 그분이 바로 성육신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시기 때문에 구원을 소망하는 자들은 예수를 구주로 모셔드리는 것입니다.